<clears throat> 지금 뭐 정치권이 부글부글 끓고 있죠. 한나라당은 혁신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고 야권은 또 이 통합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고요. 그래서 사실 뭐 내년 총선 대선에 지금의 당들이 다 자기 간판 그대로 들고 나올지 안 나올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일종의 격변과 혼돈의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이 정치 지도자들이 우리 사회가 또 우리 정치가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제시해 줄 것을 우리 국민들이 요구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죠. 어, 김문수 지사께서 이십 분 제가 짧게 시간을 드렸는데 어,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한 아, 선명한 방향과 비전을 제시해 주셔서 고맙게 생각합니다. 네 분 그 토론자 패널들의 질문을 듣고 어, 김문수 지사님 답변을 듣는 순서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 분 한 분 질문하고 답변하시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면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양해를 하신다면 어, 패널들께서 먼저 질문을 일괄적으로 쭉 해주시고 어, 답변을 듣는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어, 질문 시간은 한 칠 분 내외로 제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에, 그럼 먼저 어, 여영우 세종대 석좌 교수께서 시작해 주시겠습니다. 부탁합니다.
네, 오늘.